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이슈 포커스 시간입니다. 자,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군과 러시아 군이 사용하고 있는 이 양군의 무기체계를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이번에는 러시아군 포병들이 주로 이 포병 표적 획득용으로 사용하는 정찰 무인기인데요. 이 현대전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이 정찰 무인기 오를란-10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게 정말 역사상 가장 많이 격추된 무인기로 상당 기간 동안 역사서에 기록이 될 것이고, 그리고 러시아 방산비리의 상징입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짜리인데 원가는 어느 정도 하는지, 어떻게 해먹었는지, 어느 성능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전원과 관계없이 하루 평균 4.5대가 격추되는 최다 피격추 신기록 보유 무인기입니다. 자, 이렇게 우크라이나 총참모부가 매일 발표하는 전황이에요. 여기 보면 지금 186일째 되어서 844대가 격추됐다라는 게 러시아 무인기예요. 이 전부 다 오를란-10은 아니지만 이 중에 상당수가, 아주 절대 다수가 오를란-10 무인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격추된 무인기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격추됐냐? 필요하니까 많이 날렸고, 그런데 능력이 안 되니까 많이 떨어졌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야, 이거 군용 드론 맞냐? 너무나 격추가 쉬운 우크라이나군의 대공사격 훈련용 표적이다. 이건 뭐 대공사격 훈련용 표적이지 이게 뭐냐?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대공 미사일 쏴도 떨어지고, 소총으로 쏴도 떨어지고, 맨패즈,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이죠. 이런 거 쏴도 떨어지고, 뭐든 쏘기만 하면 떨어집니다. 참 쉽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은 이번에 터키로부터 산 바이락타르 TB2 무인기로 엄청난 전과를 올렸는데, 러시아군은 과연 이걸로 뭐 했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팍팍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이거였냐? 아니에요. 원래는 이거보다 더 못한 게 있었습니다. 러시아군도 현대화를 위해서 이렇게 포병들 그리고 보병들이 무인기를 사용했는데, 그래서 그루시아라고 하는 무인기를 만들었고요. 보시다시피 조그맣습니다. 뭐 사람 몸통보다 약간 큰 정도 수준. 그리고 엘레론이라고 하는 무인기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들고 던지는 뭐 이런 정도 수준. 여기 연처럼 이렇게 줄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런데 덩치가 작으면 당연히 연료가 적겠죠. 그 연료가 가솔린이든 배터리든 간에 연료가 적겠죠. 멀리 못 날아가죠. 그런데 이제 포병들 같은 경우에는 포병 사거리가 한 30km 이렇게 되니까 30km 밖쯤에 포병 최대 사거리 밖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거기다가 때리고, 또 때리고 나서 내 포 사격이 제대로 들어갔냐? 그걸 보고 또 이제 수정 사격을 또 해야 되죠. 그거 하려고 무인기를 갖고 있는 건데 이건 지금 도달거리가 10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포병이 지금 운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대로 된 거 만들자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그래서 장거리 포병 정찰용으로 쓸 수 있는 고성능 소형 드론을 만들어 와라. 2009년도인데요. 러시아 국방부님이 특수기술센터 STC님을 채팅방에 초대하셨습니다. 야, 이즈마시랑 에닉스 저것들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개념을 못 알아먹네. 야, 니네 이번에 드론 하나 새로 좀 만들어줘야겠다. 그래서 이제 STC가 아니 그루샤랑 엘레론 3 SV 뭐 그 정도면 꽤 괜찮은 성능인데 뭐가 문제세요? 저희도 그런 비슷한 물건 한번 만들어 볼까 고민 중이었는데요. 그래서 러시아 국방부가 야, 너 우리가 저런 드론을 왜 쓴다고 생각하냐? 그래서 뭐 정찰용으로 쓰시겠죠? 뭐 그럼 저 정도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이제 이렇게 하니까 야, 포병용이라고, 포병용. 우리 포병이 아무리 개판이지만 그래도 최소 자주포나 다련장 로켓 사거리 밖에서는 표적을 따줄 수 있어야 할 거 아니냐? 10km 날아가는 저 따위 드론으로 뭐 박격포나 쏘라고? 우리 포병이 박격포병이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아하, 무슨 말씀인지 이제 접수했습니다. 그럼 가격이 좀 올라갈 텐데 그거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이제 이러니까 국방부가 야, 요새 기름값 많이 올라서 우리 주머니 두둑한 거 모르냐? 당장 만들어서 대령해! 이제 이렇게 됐죠. 그래서 2009년도에 오더를 내리고 2011년도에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출기로 쏘아요. 사출기로 쏘고 회수는 낙하산으로 착륙, 그냥 툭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회수해 오는 그런 시스템인데 손으로 쏘기는 많이 버거워졌어요. 손으로 할 수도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뛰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출기로 쏘고 그러다 보니까 비싸졌습니다. 자, 그래서 스펙을 보면 시스템 구성은 무인기와 발사기, 통제기, 임무 모듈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발사기, 통제기, 임무 모듈 이거 빼고 기체 가격만 한 1억 원 정도, 뭐 꽤 하죠. 길이는 2m, 폭은 3.1m, 그리고 중량은 기체 중량이 12.5kg, 최대 이륙 중량은 16.5kg, 그리고 엔진은 가솔린 엔진인데 출력이 0.95마력, 1마력이 안 돼요. 그래서 야, 1마력으로 이 정도 비행기를 움직이냐? 말 한 마리 능력이 조금 안 나옵니다. 최대 탑재 하중은 4kg, 4kg의 뭔가를 탑재를 할 수 있어요. 연료 빼고. 최대 속도는 빨라요. 시속 245km. 믿거나 말거나 아무도 못 믿죠. 작전 반경은 무려 120km. 꽤 멀리 날아가서 작전할 수 있습니다. 이 120km가 그 임무 모듈 통제 콘솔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최대 통달거리가 120km고 그냥 뭐 무작정 날아가라 그러면 한참 가겠죠. 최대 체공 시간은 믿거나 말거나 16시간이라고 하는데 아무도 못 믿겠죠. 비행 고도는 5000m. 그리고 임무 모듈은 전자광학 플러스 열화상이라고 하는데 전자광학, 야, 뭐 대단하냐? 아닙니다. 그냥 안에다가 일제 캐논 카메라 DSLR 집어넣은 겁니다. 그리고 열화상 이것도 적외선 카메라 상용으로 갖다 집어넣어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자, 2011년 작전 배치 이후에 실전은 2014년부터 돈바스 이 반군들이 썼는데요. 이 내전에서 썼어요. 그래서 곳곳에서 격추 후기가 올라온 겁니다. 야, 나 오를란-10 오늘 격추했어. 야, 별 생각 없이 그냥 쐈는데 그냥 떨어지네. 야, 클레이 사격장 온 줄 알았어. 크크크. 이렇게 마구마구 오를란-10 무인기 격추 후기가 막 올라오는데요. 이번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가 이 아주 쌩쌩한 오를란-10을 습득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크라이나군 공식 유튜브가 이거 해체 쇼를 했어요. 자, 1억이라고 하는데 이 안에 뭐 들었는지, 이거 얼마짜리인지 한번 볼게요. 예전에 우리도 파주, 백령도 이쪽으로 넘어 무인기들 해체해서 이거 얼마짜리냐 다 분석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라이브로 이걸 하나하나 우크라이나군이 분석해서 유튜브로 방영을 한 겁니다. 그거 캡처한 거예요. 마구로 해체할 때보다 일본산이 더 많이 나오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일본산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푸틴 대통령이 뭐야 이거 이제 이렇게 빡치는 상황인데, 야, 이거 분해해 보니까 아마추어들도 만들겠던데요. 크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1억짜리를 아마추어들이 어떻게 만들어? 그래서 이 쇼에서 분해하는 걸 보니까 이런 거예요. 아까 0.95마력짜리 엔진이라고 했죠. 바로 일본의 사이토 매뉴팩처링에서 만든 가솔린 엔진인데 이게 RC 항공기용. 우리 장난감 항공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리모트 컨트롤 RC 항공기라고 하죠. 그 RC 항공기에 들어가는 엔진 조그만 0.95마력짜리 그걸 이제 집어넣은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프로펠러 돌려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적죠. 그리고 정찰 장비 여기다가 일본 캐논에서 만든 EOS 800D DSLR 집어넣고 이렇게 딱 해놓은 거예요. EOS 800D 같은 경우는 캐논에서 나오는 DSLR 카메라 중에서 거의 가장 싼 등급의 DSLR 카메라입니다. 그러니까 뭐 싸구려 갖다 놓은 거죠. 그리고 미국의 상용통신 비행제어 시스템 RC 항공기용 요걸 또 사가지고 갖다 붙여놨고, 이게 이제 비행제어 컴퓨터인데 모토롤라 센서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중국이 드론 강국 아닙니까? 그래서 중국의 심콤에서 만든 드론용 통신 칩 여기다 지금 집어넣어놨고요. 스위스 RC 항공기용 항법 시스템 또 집어넣어놨고, 중국의 소형 드론용 액추에이터, 이 기체 제어하는 겁니다. 이거 이제 하이퍼 아틀라스라는 데서 만든 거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그냥 뭐 중국, 일본, 미국, 리모트 컨트롤, 즉 RC 장난감 비행기에 들어가는 부품들 막 쓸어가지고 이거를 조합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는 이제 일본 캐논 카메라 집어넣어놨어요. 이렇게 다 해보니까 아무리 많이 봐줘도 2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더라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북한 거 이렇게 해체해서 딱 해보니까 아무리 많이 봐줘도 2천만 원. 이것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정말 많이 봐주면 이런 거 이제 바디 만드는 이 가격이 좀 더 비싸다고 보면 몇 대 안 되니까 그러면 한 3천만 원 이렇게 봤어요. 이때 북한 소형 무인기에서는 일본 캐논 카메라의 550D가 나왔는데, 야, 쟤들 우리보다 더 구형이네 크크라고 러시아가 생각하는데, 이 550D의 후속 모델이 800D입니다. 다 싸구려라기보다는 여하튼 이 DSLR 카메라 중에서는 제일 낮은 등급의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뭐 한 5, 60만 원 정도 주면 살 수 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거 갖다 붙여놓고 이제 촬영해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1억 주고 지금 러시아군이 납품 받는데, 아니 보니까 한 2천만 원, 아무리 많이 봐줘도 3천만 원, 그럼 7천만 원 어디 간 겁니까? 기가 찬 거죠. 그래서 어제도 격추되고 오늘도 격추되고 내일도 격추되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오를란 10인데, 아니 야, 이딴 걸 대당 1억에 팔아? 이놈들 봐라. 야, 개발비 다 어디다 빼돌렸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개발하는 개발사에서, 아니 택도 드셨잖아요. 러시아 방산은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 1000대 만들었으면 7천만 원 하고는 1000대니까 뭐 완전히 얼마나 많은 해먹었겠습니까? 1000대만 만들었겠습니까? 수천 대 만들었으면 수천억 원이 누군가의 호주머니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포병들에게 정말 정확하게 표적을 따주면서 이 자신들도 들키지 않고 격추되지 않고 그렇게 작전하면서 포병이 사격한 것을 또 지켜보면서 수정탄을 날릴 수 있도록 또 알려줘야 되는데, 그냥 가서 지금 이렇게 툭툭툭툭 떨어지는 거니까 그냥 야, 이번 사업 이거 하나 해가지고 우리 저 대빵에게 한 뭐 1,000억 원 올려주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대빵에게 한 500억 원 올려주고, 우리가 한 1,500억 먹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아이디어의 소산물이 아니냐. 완전히 RC 장난감용 항공기 부품 다 집어넣어가지고 만든 무인기. 근데 군용이다, 군용. 아유, 기가 찹니다. 러시아 방산비리의 총집합체. 그런데 지금 실전에서 뻥뻥 떨어지고 있는 오를란 10 포병 정찰용 무인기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